북한 주민들의 탈북과 강제 북송을 다룬 영화 사십팔 미터의 시사회가 한인사회에서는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북한의 참담한 현실에 많은 한인들은 가슴 아파했습니다. 전용 기자가 시사회장을 다녀왔습니다.
추위와 두려움에 떨며 오로지 자유를 찾아 차가운 압록강을 건너는 탈북자들. 경비대에 발각돼 사살되거나 잡혀가 무자비한 고문을 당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탈북과 강제 북송을 다룬 북한 인권 영화 사십팔 미터가 처음으로 일반 한인들을 대상으로 상영됐습니다. 북한의 참담한 현실을 사실 그대로 그린 영화에 많은 한인들은 너무 가슴 아프다는 반응입니다.
가슴이 너무 아, 아팠어요. 그렇게 험난한 곳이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은 정말 상상도 못할 것 같아요. 저도 솔, 솔직히 상상 못했어요.
북한 주민들의 고통에 비해 너무나 편히 살고 있는 자신을 되돌아보며 미안한 마음까지 생깁니다.
아, 그냥 그러니까 사람 사는 것 같지 않은 대접을 받고 사니까 너무 사람들이 좀 악에 받쳐서 사는 그런 모습 때문에 너무 교회도 여기서 너무 편하게 다니는 거 아닌가 계속 그런 생각만 계속 들었어요.
영화 사십팔 미터는 탈북자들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북한 인권단체와 탈북자들이 직접 제작했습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왜 무엇 때문에 자기가 살다 살던 고향 또 부모 형제나 또 자기 친구들을 떠나올 수밖에 없던 상황이나 그 모든 부분에 대해서 그대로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영화 사십팔 미터는 이미 시사회를 가진 워싱턴 디씨 등 정가에서도 큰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